오늘 특송을 한 분이 저와의 관계가 어떤지 혹시 아시나요? 저희 아내인데 소개는 이제 복음 가수로 알려졌습니다만은 실제로는 아마추어입니다. 본래 직업은 뭐, 어, 상담학 교수예요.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여러분 누구라도 하나님의 은사가 작동하시면 복음성가도 될 수 있고 뭐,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노래 중에 마지막에 이렇게 백 코러스가 나왔어요. 들어보셨나요? 기억나시나요? 혼자 부른 게 아니라 그 백 코러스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누가 협력했을까요? 그 백 코러스의 목소리가 바로 저입니다. <laughs> 어, 여러 사람이 나온 것 같지만 두 사람이 한 거예요. 이걸 반복해서 이렇게 녹음을 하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의 소리처럼 들리더라고요. 저도 음악 전공한 사람 아니지요? 네, 우리 아내도 그렇고. 그러나 하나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작은 달란트라도 크게 쓰일 줄로 믿습니다. 도전하십시오. 우리 장로님들이 장로성가대를 만들었는데 얼마나 멋지게 부릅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도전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에 무엇이든지 다 귀히 쓰시리라고 생각합니다.